흙과 함께 자라는 꿈. 연희는 회색 도시의 높은 빌딩 숲 사이에서 길을 잃은 기분이었어요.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소음과 바쁜 걸음들 속에서 그녀는 자꾸만 숨이 가빠졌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창밖에 시들어가던 화분을 보며 결심했어요. 이제 진짜 흙을 밟으러 떠나야겠다고 말이죠. 기차를 타고 내린 곳은 공기부터 다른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연희는 낡았지만 아늑한 지붕을 가진 작은 집 앞에 섰습니다. 마당에는 오랫동안 주인을 기다린 듯한 빈터가 넓게 펼쳐져 있었죠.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비로소 미소 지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연희의 일과는 달라졌습니다. 세련된 구두 대신 튼튼한 장화를 신고 서류 가방 대신 호미를 들었습니다. 허리 높이까지 자란 잡초들을 뽑아내느라 온몸이 땀으로 젖었지만 땅 아래서 느껴지는 단단한 생명력이 그녀를 설레게 했습니다. 드디어 씨앗을 심는 날입니다. 연희는 손가락으로 흙을 조심스럽게 파고 아주 작은 씨앗들을 하나하나 놓았습니다. 잘 자라렴. 이곳에서 함께 행복해지자. 그녀는 땅속에 묻힌 생명들에게 다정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웃에 사는 청년 마루가 울타리 너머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는 연희에게 자신이 직접 키운 튼튼한 모종 몇 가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처음엔 물 조절이 제일 중요해요. 마루의 친절한 조언은 초보 농부 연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며칠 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딱딱한 흙을 뚫고 연약하지만 강인한 연두빛 새싹이 고개를 내민 것이죠. 연희는 그 작은 존재 앞에 쪼그리고 앉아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자란 생명이 그녀에게 살아있다는 기쁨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름의 태양은 뜨거웠지만 연희의 밭은 점점 더 푸르게 변해갔습니다. 그녀는 무거운 물조개를 들고 밭 구석구석을 누비며 목마른 식물들에게 시원한 물을 주었습니다. 물방울이 잎사귀에 닿아 반짝일 때마다 연희의 마음도 맑게 씻겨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수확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가지마다 탐스럽게 열린 붉은 토마토와 싱싱한 오이들이 연희를 반겼습니다. 바구니에 가득 담긴 작물들의 무게는 그녀가 흘린 땀방울의 무게만큼 묵직하고 소중했습니다. 주말에는 마을 장터에 작은 판매대를 열었습니다. 지나가던 여행객 수찬 씨가 걸음을 멈추고 연희의 채소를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생기 넘치는 채소네요. 수찬 씨의 칭찬에 연희는 자신이 직접 기른 작물을 건네며 뿌듯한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저무는 저녁, 연희는 툇마루에 앉아 노을빛으로 물든 자신의 밭을 바라봅니다. 도시에서의 조급함은 사라지고 이제 그녀의 마음속엔 계절의 흐름을 기다릴 줄 아는 여유가 자리 잡았습니다. 흙과 함께 숨쉬는 이 평온한 삶이 그녀는 참 좋았습니다.